정성스럽게 준비한 내 요리를 맛있게 먹어줄 때만큼 행복한 순간이 있을까?
맛있게 드세요.
이거 매운 거잖아.
잠깐, 아이들에게는 맵지 않은 음식을 제공해야 하며 연령에 따라 구분된 식단이 나가야 합니다.
연령별 구분 식단부터
적정 배식량까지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
이 아이 어떻게든 지켜낼 거야. 이 아이에겐 꿈이 있으니까.
상태는 어때? 준비 다 됐지?
맛있는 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배고파요. 나도 배고파요.
금방 만들어줄게.
잠깐! 식중독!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는 장갑을 꼭 착용해야 합니다.
올바른 위생관리부터
보존식 관리까지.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
이 아이 어떻게든 지켜낼 거야.
또 시작이다. 나 또 한두 번이야? 그래도 이제 장갑을 끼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식단이 제공. 아, 죄송해요. 아, 뭐지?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어린이 급식. 선생님 혹시 너무 실례가 안 된다면 남자친구가 있을까요, 선생님? 일로 와, 다시 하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